너무 많이 또 있는데 요즘 진짜 비싸. 대충 계산이.
아니, 서울보다 훨씬 낫죠. 서울. 뭐 어떻게 하세요? 그냥 포즈. 네.
원하시는 걸로. 따봉? 따봉, 따봉 한번 할까요?
네, 좋았다, 좋았다. 네.
좋았다.
네. 하나, 둘, 셋. 네.
근데 지나가는 나그네가 그거를 딱 보더니 그거를 일종의 그.
오래 버텼다. 이 정도면 괜찮네. 아무튼 오늘도 이제 넷째 주 금요일 포차 오픈한 지 저번 주에도 만석, 이번 주에도 오늘 8명 만석, 4연속 만석입니다. 가오픈까지 포함해서. <laughs> 진짜 장사는 너무 잘 돼서 좋은데 몸은 너무 갈려가지고 <laughs> 감사하면서 해야죠. 가기 전에 이번에는 이제 광고가 하나 있습니다. 제 채널 역사상 두 번째 광고네요. 첫 번째가 이제 활력제였고, 두 번째는 요게 그 애플리케이션인데 마침 또 내가 쓰고 있었던 그 제품이라 내돈내산으로 뭐냐면은 요거 Surfshark VPN. 뭐 VPN들 여러분들 뭐 다 아시죠? 뭔지. 우리나라에서 야식구리한 영상 못 보잖아요. 중국에서 구글이라던가 유튜브 안 되잖아요. 북한은 뭐 통하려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다 안 되고, 또 그리고 그 외에 이제 각 나라마다 볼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는 콘텐츠들이 제한돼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거를 내가 다른 나라에 있게끔 만들어줘가지고 그 IP를 <laughs> 이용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애플리케이션입니다. 그래서 이 Surfshark는 3200개 이상의 랜 전용 서버와 100개 이상의 국가 IP를 지원하는 그런 VPN인데, 이 VPN이 이제 뭐가 좋냐면은 일단 보안 자체가 그 군사보안시설급의 그 보안을 지원한다고 해요. VPN 같은 거 많이 쓰다 보면은 개인정보가 유출되지 않을까, 이상한 데서 막 사기 문자 날라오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많으실 텐데, 이거 제가 1년 동안 사용해서 그런 적 한 번도 없었고, 또 사용자 정보를 수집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게 첫 번째 장점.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이 무제한으로 이런 디바이스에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걸 샀으면은 제 동생 태블릿에도 연결할 수 있고, 저희 어머니 컴퓨터에도 연결할 수 있고, 뭐 저희 아버지 뭐 아빠 뭐 가지고 있지? 아무튼 아빠 뭐 디지털 기기 있으면 뭐 또 연결할 수 있고 뭐 그렇습니다. 이게 업계에서 유일하대요. 한 제품 사가지고 다른 제품에 다 연결시킬 수 있는 거. 세 번째로는 환불을 보장해줍니다. VPN을 이제 30일 동안 무료로 이용할 수가 있고, 이용 후에 이제 만족스럽지 않다면은 환불 신청을 30일 그 전에 하면은 전액 환불해줍니다. 이 자신이 있다는 거죠. 저도 처음에 솔직히 얘기해서 그 30일 그 무료 받았었는데, 이 광고 받기 전에 30일만 쓰고 빠꾸시려 했는데 지금까지 쓰고 있습니다. 네, 뛰어났다는 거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내가 썼을 때 엄청 빨랐고, 그냥 일반 그 와이파이 4칸 쓰는 거랑 별 차이가 속도가 없었습니다. 무료 VPN 쓰면은 이제 렉 걸리고 엄청 시간 오래 걸리고 그런 게 있었는데, 요거는 진짜 아무튼 굉장히 좋은 그런 VPN입니다. Surfshark가. 광고주분께서 여기 이제 QR코드 올려놓을 거거든요. 이 QR코드가 제 구독자분들한테 주시는 할인 코드래요. 만약 구매하신다고 쓰게 되면은 이 QR코드를 스캔하시면 되겠습니다. 출근합시다. 들어가 보자. 왼초? 아, 예, 할머니 저 왔습니다.
밥은
너 어디 계세요? 아, 네, 왔습니다. 예, 밥 먹었습니다. 예.
밥은 이렇게 있는 거 뜨잖았다.
이거 짠도 여기 놔뒀네요. 씻어가지고 이거.
어, 다 해놔.
저번 주에 받은 거 선물로. <laughs> 네. 요거랑 이 소주잔도 주셔가지고 저번 주에 온 구독자분이 개업 선물이 그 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쌀 여기 있다.
예.
여기 여기.
아, 맞다, 맞다, 맞다.
응,
예. 요것도 예산에 있는 예전에 일본 스태프 했을 때 그때 온 이제 구독자분께서 이거 챙겨주신 쌀인데, 예.
응, 응. 아,
아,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개업 선물이 다 뭐 언급할 수는 없고 아무튼 <laughs> 이것도 개업 선물이고.
인삼 인삼 왔는데 한 개 뜯어가 내 먹었다.
네. 인삼이요? <laughs> 정관장에서 보냈네.
응. 별걸 다 보내신다, 야. 그죠?
그러니까요. 아, 아디다스 바람막이구나.
어,
네, 요렇게. 이거 오실 때마다 손님들이 다 개업 선물 들고 와주시는데 <laughs> 뭐 주스니 뭐 옷이니 뭐 짠이니 카세트 뭐 플레이어니 와인이니.
그렇게. 응, 맞아. 그렇게.
네, 아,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이야, 진짜 감사하다.
네. 오유, 타겠다 이거.
응, 응, 응.
잘 쓰겠습니다.
고마워서 이제 촛불 켜고 기도한다.
아, 그래서 켜놓은 거예요? 그래서?
쭉 빨아먹어.
진하네요.
너무 먹으니까 피곤한 게 좀 낫더라.
예. 네. 힘들죠. 이제 벌써 네 번째 주차니까.
음,
오늘 그리고 1일 알바분 오늘 계시거든요.
어,
예전에 제가 티코 타고 여행했을 때 강원도 동해에서 그 양식점에서 밥을 한번 얻어먹었어요. 돈가스.
어,
그분이 이제 오늘 그 가게 메뉴 중에 하나 그 팔러 이제 오늘 <laughs> 동해에서 여기까지 오십니다.
어. 괜찮아?
네. 다음 주부터는 이제 조금 널널해지더라고요. 6명, 4명, 4명.
어, 그 정도는 괜찮아. 안 그래도 엄마 그랬잖아. 성빈이 피곤해서 죽을란다면서.
<laughs>
어저께 와가지고 아빠.
힘들죠. 그래도 힘내서 해야죠.
엄마가 늘 응원한다고 힘내라고 저도 그래요. 그래서
가격은 이제 그분들이 정하는 걸로. 약간 무료 홍보 이런 느낌이려나? 뭐 해주신 게 있으니까 당연히 유료 광고에 무료 홍보.
안녕하세요.
커피 한 잔 더.
아이, 그러게.
아, 오랜만이네 형. <laughs> 이거 얼굴 안 나오게 혹시 한번 찍어도 되나?
나?
어.
뭐 상관없는데 얼굴 안 나오면 됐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5년? 4년 만인가 거의?
그 정도인가?
그 정도 된 것 같아.
아니, 너 여기서 촬영한다길래 좀 걱정도 되고 해서 궁금해서.
촬영보다는 장사를 좀 메인으로 하지. <laughs> 드래곤 블러드?
인센스 스틱이야, 향.
향, 그 뭐 향수인가?
태우는 향.
아, 고마워. 아,
여기서 요리하다 보면은 요리 냄새 많이 날 거잖아.
그러네.
그리고 여기 환기도 안 될 거고.
마침 또 인도산이네. 벵갈루루에서 온 거. <laughs> 고마워.
영상 있으면 뭐라고 소개할 거냐?
그냥 친척 형.
진짜 그냥.
<laughs> 이제 어느덧 3년 차다 유튜브도.
너한테 사촌일 건데. 그러게.
내년이면 3년 차.
1년마다 한 1명씩 는 느낌인가 그러면?
그치?
<laughs> 그래도 10,000명이야.
<laughs>
너 만약에 축구장 같은 데 10,000명 세워놓는다 생각해봐봐. 얼마나 정도의 숫자인가 감이 와?
그러니까 잠실야구장 하나가 지금 내 이제 구독자 있는 거지.
그치?
그 만석 됐을 때.
어서 오세요.
어이구. <laughs> 안녕하세요.
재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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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
야, 동해에서 여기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동해에서 여기까지.
아, 오이사시브리스. <laughs>
그럼 어디다 놔두지? 여기
거기 놔두시면 됩니다. 아, 제가 적어놨어요. 여기 오늘 그 1일 알바 하신다고.
아, 그래요?
네. <laughs> 유튜브 하시니까 네. 좀 성의 없게 하긴 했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감사.
네. <laughs> 파스타죠, 오늘 팔게.
네, 파스타.
얼마에 혹시 하면 될까요? 이거 결정도 알바분이 하시는 거라.
아, 팔아도 돼요?
조금 디스카운트 좀. 네, 팔아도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네.
아, 근데 어차피 4인분밖에 안 갖고 와가지고 그냥 주려고 했었는데.
네. 아, 그냥이요?
네, 그냥 무료로 드리려고 했었는데.
아, 좋죠, 좋죠, 좋죠. 네. 그럼 빵원으로 적어 놓을게요, 그러면은.
네,
어, 귀엽다.
똑같이 생겼네.
<laughs> 아, 그래요? 어울린다. 괜찮다. 뭐 아시겠지만 저희가 식음은 없습니다.
아, 없어도 돼요. 뭐 그냥 어차피 뭐 밥도 공짜로 주려고 하는데 뭐.
<laughs> 네. 파스타 혹시 뭐 준비했는지 알 수 있을까요?
그때 먹었던 시골 파스타라고 대패 삼겹살이랑 그 마늘이랑 마늘종 들어가고 그거 볶다가 거기 안에 마지막에 깻잎하고 새싹하고 마늘 후레이크 뿌려가지고 버무려 먹는 건데 한 입 먹어봤던 그 파스타.
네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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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때 제가 이제 먹었던 파스타죠. 네. 그 진짜 맛있더라고요. 네. 어우.
아니 뭐 어차피 줄 거면 제대로 줘야지.
아, 대단하다.
뭐 이것만 준비해놓고 조금 이따 오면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한 처음엔 7시 반까지는 드시다가 제가 딱 그때 얘기할게요. 오늘 특별 메뉴 그 있다고 테이블랑 딱 이제 하나하나씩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아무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네.
아유 뭐.
예.
2025년 6월 30일까지 동양기 건플로 마음대로 무소박사에서.
알았어, 따뜻해.
아직도 일본어 기억하세요?
네, 조금 많이 까먹었죠, 이제.
네, 그죠.
<laughs>
일본 또 안 가요?
안 쓰면은.
일본이요?
네. 갈 생각 없어요?
모르겠네요. 그 오키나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혜진님 맞으시죠?
네, 맞아요.
네. 여기 그러면 앉으실까요?
네.
네. 예, 반갑습니다. 주문 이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하나 도와줄 게 있어요?
저 메인은 저희가 하겠습니다.
아,
네. 근데 진짜 아까 일본 얘기하셨잖아요.
네.
다 일본 일주 보고 오시는 분들이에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사연이 다, 그 벽이 돼가지고 그 컨텐츠가. <laughs> 네. 오늘 장사 시작이네요.
한국말 잘해요. 그래도 이거는 과일로.
저희 와이프가 Tungbean님 연예인 같아요.
<laughs> 아, 고맙습니다.
아니 저희 애들이 Tungbean님 좋아하는데 오늘 원래 같이 오고 싶어 했거든요.
고맙습니다. 네. 네네. 네.
근데 이제 여기 술집이기도 하고 그래서 좀 촬영하시는데 방해될까 못 들어왔는데 영상통화 한번 하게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아유, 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 이따가 한번 하실까요, 그러면?
네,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저희 애들도 이거 라이더분 다 같이 봤거든요.
아, 조금 뭉개졌긴 한데, 네.
오, 잘 먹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물을 좀 많이 넣었어가지고 또 갖다 드릴게요. 네.
네, 네.
이거 컴플레인 걸어도 돼요.
네, 뭐, 아니 뭐 제가 장사하는데 뭐 제가 싫어도 되죠, 그냥. 네.
그래서 레이더 나왔어요. 신혼여행 유럽은 내가 봤을 때 좀 별로인 것 같아요.
네, 여기 있습니다.
저도 9일인 잘 먹겠습니다.
네. 아, 다 나갔다.
저희만 시키면 되나요, 또?
근데 저도 그게 좋은데 우리 애들은 도시 가는 걸 좀 좋아해서.
아, 그거 예.
뭔가 계속 소진되는 그런 느낌이 너무 많이 들었고, 어, 그거를 4년을 딱 넘게 하는 순간 누군가
아, 심하죠. 네.
아니, 그 정도 갈만하죠 뭐.
진심으로.
뭐 그렇게 뭐.
아유, 그래도 말해주셔서 감사하죠. 네.
아니 뭐 디코 끌고 그렇게 4박 8일 그 정도 충분히 갈만하죠.
<laughs> 디코가 좀.
이거 신기촌 오뎅. <laughs> 전 영상에서 아니 신기촌에서 오뎅 사다가 하신 것 같아서.
네.
예, 예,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신기시장. 아, 근데 거기 감성이 너무 좋더라고요.
예.
아, 이제 해드리려고.
슬슬 하실까요? 네.
갈까요?
네.
접시
접시 여기 있는 거 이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세 개. 4인분을 갖고 오긴 했는데.
하나 그럼 혹시 제가 먹어도 될까요?
응, 먹어요, 먹어요.
<laughs> 예.
상관없어.
이분 되게 잘 어울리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는 Tungbean 씨 선물이에요.
아유, 아, 고맙습니다.
요리가 선물이에요, 저는.
고마워요.
네, 요리가 선물이에요.
네.
오늘 먹으러 가자, 오늘. 이모들하고.
동해 사생활.
와.
아, 무거워.
이거 안 매워.
네? 아, 이거는 이제 좀 이따 마무리할 때 할 거예요. 위에다가 올리는 거.
다음 주에 많이 나오시겠는데?
네, 감사합니다.
도저.
<laughs> 먼저 드실까요? 네, 아, 네네네.
먼저.
뭐야?
아니, 감사합니다.
아, 제가 먼저 먹을게요. 제가 먼저 먹을게요. 네. 예, 죄송합니다. 아, 예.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꼭 방문하겠습니다. 아예 감사합니다.
사생활.
동해 사생활에 가시면 이거 먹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저 즐겨찾기 해놨습니다.
네.
<laughs> 카카오톡 맵에.
이거 말고도 맛있는 게 많아요.
네. 나중에 잊지 않으려고.
아.
너무 맛있어요?
네.
제가 입맛이 한
어떻게 맛있어요?
괜찮죠?
진짜 맛있네요.
네, 이게 그 올리브 오일이 좀 들어가면 향이 더 좋은데 오늘 그 준비가 안 됐어가지고. <laughs> 괜찮나요?
아니야, 절대 안
저기는 약간 이탈리아 방식으로 먹네, 저기는. <laughs>
셰프님, 이거는 그러면 안 매운 맛도 있나요?
안 맵게 할 수 있어요.
아, 그렇구나. 아니 이제 어른들 먹기 너무 맛있는 것 같고 아이들 안 맵게도 이게 가능한 거죠?
그래서 저희 오시는 손님들이 먹어주시고 안 맵게 해달라고 많이 요청하시고 아이들 입맛에 맞춰가지고.
네. 아, 그렇구나. 네네네네.
너무 맛있어요.
다행이네요. 맛있게.
맛있죠? 너무 맛있죠?
먹으면서 술 깨는 느낌.
<laughs>
술 깨면서 한 잔 더 마시는 느낌?
아, 그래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 분위기 좋네.
잘 간다. 벌써 9시네.
벌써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방 잡아요. 네, 여기 소주 마실게요.
근데 지금 다 드신 것 같아가지고 시간도 지금 9시, 8시 50분이구나. 건배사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네.
아, 일단 뭐 계속 얘기하는 거지만 여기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제가 좀 많이 지쳤었어요. 이제 유튜브 3년차 되고 어떻게 약간 살아남아야 될까 이 생각을 많이 하는데. 뭐야? 네. 네.
다시 찍어야겠네. NG.
네. 아니, 뭐 이런 거 담는 거죠, 담는 거죠. 네. 네.
예. 아니, 지금 유튜브 한다고 지금 웃고 난리. 수고해요. 네.
예. 아무튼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쭉 그냥 이대로 해보겠습니다. 말해주신 만큼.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십시오.
네, 건강하겠습니다. 네.
파이팅, 파이팅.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아유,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성빈이 고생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아, 거의 끝났는데 이쯤에서 뽑기 한번 하시죠. 그러면은. 네. 1등이 저랑 같이 여행인데 뭐 다른 거 하시고 싶으시면은 좀 바꿔도 됩니다. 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1등 있어요? 이거
1등 하나 있어요. 저번에 그 2등 나와가지고 지금 여기는 호돌이 뺏겼습니다 지금. 네.
아,
네, 호돌이가 없어졌습니다. 네.
그 보물찾기에서 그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네.
한 개.
사탕 바로 꺼내시네. <laughs> 네. 이거 사왔던 거 저번에. 네.
하나, 둘. 두 번째 거.
네. 한번 볼까요? 자, 5등. 네.
5등.
4등.
4등.
점점
3등이다. 3등 다음 거.
3등, 3등.
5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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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려가네. 하락장이다.
4등. 네.
5등.
5등. 네. 5등. 5등. 오, 그렇게요? 일렬로 그냥?
다르게 해봐야지.
약간 당황하신 것 같은데.
네.
그러게요. 지금 뭐 나오는 것 같은데.
어, 1등!
1등 뭐야?
이거 봐.
와.
파리 파리.
잠깐만. 1등, 5등.
다 5등인데?
네, 나머지 다 5등이에요? 아.
1등 알고 계셨어요? 위치를?
아니 몰라. 제가 어떻게 제가 가려져 있는데 제가 어떻게.
아니 아까 좀 반응이 다르셔가지고 그렇게 해요라고 하시는데.
아, 어디 가지? 일본 갈래요? 1박 2일.
아, 해외는 좀 힘들 것 같고 국내로 제가 그럼 1박 2일 같이 한번 가시죠. 그럼 이렇게 셋이서. 네. 네.
실수래요.
아니, 뭐, 아니면 제가 동해여행 가도 좋고요. 1박 2일 제가 갈 테니까. 네. 아, 1등이 벌써 나와버려. 아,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네. 아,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괜찮죠? 5등도 좋다니까요.
아니, 만약에 1등 됐다면 어디 같이 여행 가고 싶으실 것 같아요?
1등 됐으면은 좀 어지러웠을 것 같아요. 1등이었으면은 고성? 강원도 고성.
아, 저는 고성 너무 좋아해요.